지금 보신 저 나무는 우리 생활 주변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꺾어서 빗자루를 만들기도 하고, 또 예전에는 쌀이문을 저것으로 만들었죠. 정확한 식물 이름은 쌀이나무입니다. 한방에서 이 쌀이나무를 호지잘 하면서 아주 귀한 약재로 쓰고요. 주로 신장 기능을 좋게 해서 신장염, 요도염, 방광염, 신부전증 이런 질환에 시달린 분들은 저리 쌀이나무를 채취해서 자기 쌀을 말려두었다가 달여 드시면 효과 아주 좋습니다. 물론 뿌리를 채취하면 약효가 더 좋고요. 그리고 또 관절염, 관절통, 골다공증 이런 질환에 아주 좋고, 특히 남자들 성기능을 매우 높여주는데도 두 번째 가람 새로운 것이 저 쌀이나무입니다. 저 쌀이나무 종류는 좀 다양하게 있지만은 약용으로는 전부 다 똑같이 사용해도 되고요. 더 상세한 내용은 큰세상약초티비 정규방송 시청하시면 아주 상세하게 나옵니다.